이번 문제도 역시 똑같은 모양의 도형이 반복되는 그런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C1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C1을 보게 되면, 자, 우리가 이렇게 보겠습니다. C1의 반지름 우리가 R이라고 치게 되면 여기도 여기도 R, 여기도 R 되겠죠? 그럼 이제 이 길이는 현재 뭐가 되냐면 45도니까요. 1대1대 루트 2에서 루트 2의 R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길이도 현재 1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루트 2의 R 더하기 R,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반지름 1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루트 2 더하기 1의 R은 1이 되어서 R은 루트 2 더하기 1분의 1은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반지름 길이가 나와 있죠. 그럼 첫 번째 항 1 마이너스 R분의 A가 답이 되는데 첫 번째 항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닮은 비를 보면 되겠는데, 닮은 비는 우리가 첫 번째 반지름이 1이었던 것이 두 번째 이것이 현재 루트 2 마이너스 1 되었죠. 아, 길이 비율이 현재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반지름 역시 공비 역시 우리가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대입하면 답이겠죠. 이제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2 마이너스 루트 2분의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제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이것을 유리화하면 되겠죠. 유리화하게 되면 밑에는 현재 2가 되겠고요. 위에는 루트 2 마이너스 1에다가 2 더하기 루트 2가 되고, 이것을 우리가 풀어주게 되면 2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2 마이너스 2 끝났네요. 이것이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정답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그래서 3번 나오겠습니다.